월요일 미라클 큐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새로운 한 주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위대하신 뜻과 계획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이 우리에게 인도하여 주시는 그 길 따라 걸어갈 수 있는 모든 청소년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 예레미야 52장 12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이네요. 우리 잠깐 화면에 정지하고 천천히 본문 찾아서 다 읽어보고 다시 만나겠습니다. 17절 말씀입니다. 갈대아 사람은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대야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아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챌린지, 도전을 먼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타깝게도 결국 예루살렘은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말이죠. 예루살렘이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에 있었던 모든 그 성전의 기물들이 약탈을 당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을 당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서 유다 백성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정말 무기력함을 경험하고 있었죠. 오늘 말씀을 따라 우리 상황을 한번 살펴봅시다. 저와 여러분들은 혹시 이렇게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나의 전부라고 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 성전과 성전 기물은 바로 그런 것이겠죠. 나의 정체성과 같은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그런 것들을 잃어버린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그것보다 좀 더 근원적인 질문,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예배를 소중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빼앗긴 것은 예배드릴 수 있는 성전, 예배를 드리기 위한 성전 기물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예배를 잃게 된다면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세요? 말씀을 따라 체인지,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가 오늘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그것이 대면 모임이든 아니면 비대면 예배이든 우리가 어떻게든 하나님을 계속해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 일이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예루살렘 성전도 잃어버리고 성전 기물도 빼앗겨버린 그 상황, 우리의 상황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 비록 비대면 상황이라 할지라도 기쁨으로 마음을 다해 예배할 수 있을 때 하나님을 마음껏 예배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모든 청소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남유다 백성들이 예배를 잃어버리고 성전을 잃어버리고 성전의 기물들을 빼앗겨버린 것을 기억하며 우리에게도 이 소중한 예배를 절대 빼앗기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되 비록 상황과 환경이 우리로 하여금 비대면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기쁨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날마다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청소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청소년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내일 큐티 모임 때 다시 만나요. 수고했습니다.